안녕하세요, 데릭입니다. 아마 이 옷 보시자마자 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봄 setup도 좋고 셔츠도 좋고 washing감도 좋고 커스텀 어클락입니다. 커스텀 어클락은 위트 있는 클래식과 캐주얼의 밸런스를 중점으로 일상 속에 묻어나는 미니멀한 감성을 제공하는 브랜드입니다. 이번 이십오 신상들도 또 야무지게 select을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코튼 루즈핏 워시드 블레이저 애쉬 브라운, 코튼 워시드 벌룬 카고 팬츠 애쉬 브라운의 조합으로 한번 setup 코디를 한번 해봤어요. 여유로운 오버핏 실루엣 bio washing 가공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보여주고 클래식한 스포츠 자켓 스타일을 캐주얼하게 재해석했다고 합니다. 저는 팬츠의 카고 라인들을 조금 더해주면서 setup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wide하면서도 적절하게 떨어지는 팬츠 기장감에 소매도 툭툭 올려주면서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 안에 당연히 티셔츠도 좋긴 하지만 가장 매력있게 다가왔던 건 피그먼트 절개 티셔츠 숏슬리브 다크 그레이를 매치해주면서 감도를 올려봤습니다. 브라운이랑 다크 그레이 색감 조합이 참 예뻤고 단추도 맞춰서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린넨 릴렉스핏 롱슬리브 셔츠 그레이 색상을 또 안쪽에 매치를 해주면서 밝은 그레이와 애쉬 브라운의 조합이 너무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린넨과 washed 재질감에서 오는 시원함이 봄 시즌에 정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코튼 루즈핏 워시드 블레이저 블랙, 코튼 워시드 벌룬 카고 팬츠 블랙입니다. 블랙 색상은 좀 더 시크한 느낌으로 코디가 가능했는데 마찬가지로 이 피그먼트 숏슬리브를 매치해주면서 washing감을 살려서 코디를 해봤어요. 팔을 올리지 않으면 이 단추의 또 캐주얼한 느낌도 좋고 벨트 라인에 포인트를 주면서 코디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튼 프렌치 워시드 워크자켓 네이비, 코튼 워시드 팬츠 네이비 색상입니다. 여유로운 실루엣의 bio washing 가공, 사십 년대 프렌치 워크 자켓을 모던하게 재해석한 재킷이라고 해요. 전면 쓰리 아웃 포켓의 느낌이 굉장히 정갈한 느낌입니다. 정말 남친 룩으로는 손색이 없을 만한 가장 베스트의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너에 스트라이프 계열 입어주면서 네이비 톤으로 같이 연출을 해봤어요. 아니면 아예 washing감이 있는 포인트가 될 만한 아이템들도 같이 연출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핑크 웨스턴 세미 오버핏 롱슬리브 핑크 라지 사이즈입니다. 세미 crop한 기장감으로 세련된 기-, 실루엣을 또 보여주면서 클래식한 웨스턴 디자인이 에스에스 시즌의 필수템이라는 걸 강조해주는 듯 싶습니다. 은은한 핑크톤이 이런 브라운톤과 같이 연출하기 좋았는데 나중에는 웨스턴이라는 요소와 setup이라는 깔끔한 조합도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코튼 워시드 벌룬 카고 팬츠 카키 삼십사 사이즈입니다. 와이드 벌룬 실루엣 탄탄한 코튼 백 퍼센트 원단 그리고 washing 가공을 통해 자유로운 주름 효과가 매력적인 카키 색상의 팬츠입니다. 피그먼트 티셔츠 입어주면서 벨트 라인 포인트를 주면서 뭐 색감 코디 딱 요렇게 사진을 찍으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요 소매 올리는 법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올리는 것보다는 끝쪽으로 한번 접고 올리면 더 러프하게 연출이 가능하더라고요. 나일론 카고 버뮤다 팬츠 라지 사이즈입니다.
봄, 여름 시즌에 정말 빠질 수 없는 필수 아이템, 바로 나일론 버뮤다 팬츠인데 여유도 있고 또 옆쪽에 스트링을 줄여가면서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었어요. 플랫한 슈즈와 피그먼트 슬리브를 입어주면서 편하게 코디해도 좋고 그레이 색상은 상의를 조금 더 루즈하게 빼면서 코디를 해봤습니다. 상의는 나일론 후드 롱 슬리브 셔츠를 활용을 해줬는데 셔츠를 기본으로 탈부착 가능한 후드가 달려있는 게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후드 라인에 주름들을 쫙 주면서 아니면은 좀 더워진다면 허리에 둘러주는 코디도 쿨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나일론 후드 숏 슬리브 제품도 같이 나오는데 뭐 반팔의 느낌도 좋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안쪽에 한 번 더 레이어드를 해주고 싶더라고요. 뭐 집에 남는 나일론 자켓이라든지 아니면 나일론 후드를 한 번 더 매치해주면서 소매 쪽을 자연스럽게 연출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베이직 체크 후드 롱 슬리브 셔츠는 좀 더 캐주얼하게 코디가 가능했어요. 이렇게 그레이 버뮤다랑 코디해주니까 너무 쿨해 보이고 또 원단감도 또 좋고 딱 뭔가 힙스러움과 캐주얼 그 사이를 잘 조절해주는 듯 싶었습니다. 체크 후드 숏 슬리브는 안쪽에 매치하는 코디가 가장 좋았는데 아무래도 숏 슬리브이다 보니까 쾌적함, 근데 안쪽에 한 번 더 이너를 입어주면서 레이어링을 보여줘도 좋았습니다. 오늘은 커스텀어클락의 이십오 신상 아이템들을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봤는데 이번 기획전을 통해서 이십 퍼센트 할인과 또 십 퍼센트 쿠폰까지 더해서 최종 할인율 이십팔 퍼센트의 또 할인율을 또 받아왔으니까 또 여러분들의 봄 시즌에 좋은 선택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